안녕하십니까. 기독교 한국침례회 진리교회를 섬기는 임원주 목사입니다. 정동수 목사가 말씀보존학회의 이송호 씨가 번역한 킹제임스 한글 번역에 비해서 그리고 개역 한글에 비해서 자신의 번역이 탁월하다, 우수하다라고 하는 홍보성의 발언을 넘어서서 공격에 가까운 표현을 하고 있기에 과연 그러한가? 정동수 씨가 스스로 어떤 구조를 선정하여 자신의 번역이 탁월하다, 더 뛰어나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올바르다라고 하는 그 부분, 그리고 개역 한글이나 이송호 씨의 번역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는 그 부분을 정말 그러한가라고 하는 것을 찾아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그 전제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킹제임스 성경 판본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다루고 다음 동영상에서는 정동수 씨가 직접 본문을 비교한 몇 군데를 발췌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동수 씨가 개역성경과 킹제임스 성경의 차이라고 하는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2022년 3월 12일에 올린 것이고 이것은 다른 긴 동영상에서 이 부분만 커팅해 가지고 올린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에 이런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성경도 어떤 대본을 사용해서 어떤 사람이 번역하느냐에 따라 최종 산물의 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제가 늘 예를 들듯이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이라는 책이 있어요. 교보문고나 가서 보면 한 10권, 20권이 있어요. 서로 다른 출판사에서 여러 사람들이 번역해 놓은 게 있어요. 원본은 똑같잖아요. 그렇죠? 원본은 똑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따라 다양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마찬가지로 성경에도 번역의 대본이 되는 본문이라는 게 있어요. 본문, 텍스트가 있어요. 이 텍스트가 하나님은 하나를 줬는데 문제가 뭐냐? 지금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본문이. 그걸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동수 씨가 제시한 명제는 성경을 번역할 때 사용한 대본이 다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성경을 사용할 때 사용한 대본이 두 가지가 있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 서로 다른 출판사들이 출판한 데미안 한글판이 10가지, 20가지 있다. 이 설명 이상하죠? 왜 이렇게 번역본들이 많은가라고 할 때 지금 정동수 씨가 이 부분에서 이해를 잘못 들었습니다. 데미안 원본은 하나예요. 원본이 하나입니다. 같은 원본을 가지고 한국의 여러 출판사들이 다른 번역자들에게 그 번역을 맡기어서 번역본들이 많아진 겁니다. 번역이 나와 있는데 또 다른 한국 출판사는 또 다른 번역을 낼까? 왜 그렇습니까? 가장 저속한 이유는 돈 좀 벌어보려고. 이 책은 좀 팔릴 것 같으니까 나도 돈 벌기 위해서는 내가 출판하는 책이 필요하니까 번역을 달리하는 것이고, 그런데 긍정적으로 보면 번역의 문체, 문투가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옛날식의 의고체 번역을 할 수가 있고, 좀 쉽게 읽혀지는 쉬운 번역이 있을 수 있고, 문장을 좀 더 짧게 하거나 어떤 기교를 넣어서 다른 색깔을 입히는 그런 번역이 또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각 출판사마다 이 데미안이라고 하는 작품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들을 더 잘 드러내기 위한 번역을 낼 수 있으면, 그리고 판권을 가지고 있는 외국의 출판사가 아, 그런 식의 번역이라면 당신도 한번 번역해봐. 또 다른 사람이 왔을 때 아, 그래, 당신은 이런 식의 특징을 부여해서 번역해본다고? 그러면 한번 해봐. 이렇게 허용하는 경우도 가능하지요. 세상에 완벽한 번역은 없는 겁니다. 번역본이라고 하는 건 완성본이 없습니다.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다른 사람이 옮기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의 뉘앙스는 죽고 어떤 부분은 살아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번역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정동수 씨가 지적한 것은 이렇게 번역자의 특성이라든가 환경, 그리고 번역자들이 이 번역을 하여 제시하고 싶은 타겟팅 되는 독자들의 계층이 특수하지가 않고 이건 문제가 아니고 번역할 때 본 대본이 다르다. 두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나무 위키라고 하는 인터넷 일종의 자료 사이트죠. 여기에 킹제임스 성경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검색해 들어가 보면 특별히 출판사별 판본이라고 하는 것에 아주 흥미롭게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목차에 보면 케임브리지 대학교 출판부, 옥스포드 대학교 출판부, 그다음에 토마스 넬슨, 존 더반 등등의 출판사별로 어떤 킹제임스 성경을 출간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 아래 하단에 보면 한국어 킹제임스 성경 가로 열고 이송오 말씀보존학회라고 하는 요 문단에 보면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사용 본문, 즉 번역할 때 사용한 본문이 옥스포드 킹제임스 판에서 나중에 케임브리지 스탠다드 에디션이라고 하는 판본을 사용하여 번역했다. 단순하지만 매우 중요한 것은 킹제임스 성경에 늘 따라붙는 연도인 1611년, 제임스 1세가 1611년 출판했다라고 해서 1611년 킹제임스 버전 그 원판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1611년 원판을 가지고 번역한 것이다. 이런 식의 뉘앙스가 전달되도록 언사를 할 때에 그것은 틀렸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을 해둬야 될 것은 이송호 씨가 번역한 킹제임스 성경은 1611년 판본을 사용하지 않고 후기에 나온 판본을 썼다. 정동수 씨가 번역한 킹제임스 흠정역 역시 초기에는 옥스포드 킹제임스 판본을 썼다가 나중에는 퓨어 케임브리지 킹제임스 판본으로 바꿨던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1611년 킹제임스 성경 판본을 쓰지 아니한 거예요. 이송호 씨의 말씀보존학회 사이트 www.biblemaster.co.kr 킹제임스 성경 기사 및 연구자료, 보도자료, 그중에 영어 킹제임스의 역사와 평가라고 하는 페이지를 찾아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중에 제5 킹제임스 성경의 여러 판본들, 즉 말씀보존학회에서 킹제임스 영어 성경을 한글 성경으로 바꾸었을 때 그러면 그 킹제임스 성경에 어떤 판본을 썼는가, 그리고 1611년 판본을 썼는가, 1611년 판본이라고 그 영어 성경을 번역한 것이라고 우리가 인정해 줄 수 있는가 어떤가에 관하여 바로 그 킹제임스 영어 성경을 번역한 이성호 씨 쪽에서 제시한 자료입니다. 훗날 여러 차례의 판본과 교열, 교정을 거쳤다라고 인정한 겁니다. 1629년, 그러니까 1611년서부터 불과 18년밖에 안 됐을 때에 원 번역자였던 존 보이스하고 사무엘 워드가 참여하여 교정을 했다. 그리고 1657년 의회도 또 다른 교정본을 계획하기도 했다. 1762년 토마스 파리스에 의해 이루어진 케임브리지 교정본, 이송호 씨나 정동수 씨는 케임브리지 교정본을 판본으로 해서 번역을 했다 그러면은 1762년까지 교정된 그 판본을 쓴 것이지, 즉 18세기 중엽에 판본을 쓴 것이지 1611년 판본을 쓰지 아니한 것이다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간접적으로 인정한 겁니다. 1769년에 벤자민 블레어가 만든 옥스퍼드 교정본, 이성호 씨나 정동수 씨가 맨 처음 번역에 손댔을 때에는 1769년 옥스퍼드 교정본이었다가 이송호 씨는 케임브리지 교정본으로 판본을 바꾸었다라고 할 때에는 그 앞에 것인 1762년 걸로 바꾸었다는 얘기죠. 한글 킹제임스 성경들은 1611년 킹제임스 버전이 아니라 1762년 혹은 1769년 교정본을 대본으로 하여 번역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상기해야 될 매우 중요한 연도인 제네바 성경은 1644년에 마지막으로 인쇄되었다. 그런데 제네바 성경의 난외주는 계속해서 킹제임스 성경에 들어가서 출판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 난외주 때문에 제네바 성경을 보았는데 그 난외주가 킹제임스 성경에도 들어가 있으니 굳이 제네바 성경을 외국에서 찍어가지고 몰래 들여오는 일을 굳이 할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제네바 성경에서 사용된 본문 번역의 거의 대부분이 킹제임스 성경 영어 본문에 들어가 있기도 한 겁니다. 킹제임스 영어 성경 본문의 80%가 틴데일 성경 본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킹제임스 성경이나 제네바 성경이나 틴데일 성경을 모판으로 해서 번역을 다듬은 것이기 때문에 굳이 제네바 성경을 고집해야 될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제네바 성경이 1644년에 마지막으로 인쇄되고 더 이상 인쇄되지 않았을 때 요 연대가 중요합니다. 자, 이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Original Bibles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www.originalbibles.com Original King James Bible 1611 PDF 이렇게 검색창에 놓고 클릭을 해보면 바로 이 창이 뜹니다. 오른쪽에 보면 Popular Bibles and Books라고 하는 코너가 있습니다. Pure Cambridge Edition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죠. 정동수 씨가 킹제임스 영어 성경의 판본을 처음에 옥스퍼드 판본을 썼다가 Pure Cambridge 판본으로 바꾸었다라고 하는 설명이 있었죠. 바로 그 판본입니다. 만일 특별한 설명이 없다면 정동수 씨는 1909년, 즉 20세기 초반에 만들어진 Pure Cambridge 판본을 놓고 그거를 한글로 번역했을 가능성, 그런 추측, 그런 합리적 의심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페이지를 전체를 보면 열어보면 이렇게 넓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설명이 붙어 있어요. 킹제임스 성경 1611년 판에 핵심 설명이 들어가 있으니 요거 부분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리지널 바이블, 1611년에 인쇄된 오리지널 바이블은 구약성경, 신약성경, 그리고 외경 66권 성경 이외에 지금 로마 카톨릭에서 사용하고 있는 덧붙여진 외경까지를 전부 영어로 번역하도록 한 겁니다. 47명의 학자들이. 제임스 1세를 배출한 왕가의 특징은 앵글리칸을 자기가 장악하여 로마 카톨릭에 복속시키도록 만들겠다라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문단에서 매우 중요한 정보가 나옵니다. 이 성경의 공식 이름이 뭐냐라고 할 때 그냥 단순히 Holy Bible, The Holy Bible이 이 긴 이름에서 가장 중요한 대표 이름입니다. 그래서 The Holy Bible은 킹 제임스 성경을 가리키는 이름이었고 국왕 폐하의 특별한 명령에 의하여 히브리어, 헬라어, 그 이전의 번역본들을 diligently 근면하게 비교하고 개정하여 새롭게 출판하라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국왕폐하가 내렸다라고 하는 것이 이 제목에, 공식 제목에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19세기에 들어와서다. 여기 1814년 무렵이다. Korea Creation Theology, 그러니까 티스토리에 있는 가 있습니다. 여기에 오직 킹제임스 성경만 바른 성경인가 라고 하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설명들이 여기 또 있습니다. 1629년, 1638년, 1653년 혹은 54년, 1701년, 1762년 이렇게 연속적으로 개정을 해왔습니다. 옥스포드 판본에 의하면 1611년 판과 비교할 때 7만 5천 군데 가량이 수정되었습니다. 7만 5천 군데. 이 사실만 놓고 보면 1611년 영어 판본은 그대로 가져다 쓰면 문제가 많이 생긴다. 그런 뜻입니다. 킹 제임스 성경을 출판했던 그 나라 그 사람들 그 후예들이 새롭게 성서 사본들이 발견되면서 이 킹 제임스 버전에 좀 더 철저한 ERV라고 하고 혹은 RV라고 하는 것이 1881년에 출간되기 시작해서 1885년까지 해서 구약이 완간된 것이 RV 버전입니다. E자를 앞에 붙이는 것은 이것은 영국식 영어 판본이고 미국식인 American RV 버전이 그 뒤에 몇 년 시차를 두고 출판이 됐습니다. RV 버전을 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이 킹제임스 성경 한글 번역을 할 때에 어떤 대본을 썼느냐라고 하는 원래의 주제로 돌아가 보면 어떤 판본을 사용했는가, 즉 1611년 원판을 사용했는가. 1611년 원판을 번역할 때에 참여했던 두 명이 그 본문은 틀린 데가 많다 해서 1615년 판을 만들은 이 판을 썼느냐. 1769년에 옥스포드 판본까지 7만 5천 군데를 고쳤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사이에 어떤 판을 썼느냐? 옥스포드 판을 썼느냐? 그 직전에 케임브리지 판을 썼느냐? 킹 제임스 영어 성경을 한글로 옮겼을 때 이런 문제가 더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거의 판갈이 하다시피 하여 만든 RV 버전도, 그러니까 이거 전부 다 킹 제임스 영어 성경이라고 하는 그 판을 가지고 개량하고 교정하여 여기까지 온 겁니다. RV 버전까지.
그러니까 이 킹제임스 성경을 한글로 번역할 때에 1611년 원판을 왜 안 썼는가? 1769년 판을 썼는가? 1762년 판을 썼는가? 혹은 케임브리지 이 판본을 더 정리해서 더 순수하게 만들었는데 우리가 구한 건 1909년 판이라든가, 그거를 명시해야 되죠. 그러면 여기서 또 문제가 같은 킹제임스 성경을 계속해서 개정한 것이 옳아서 이성호 씨나 정동수 씨가 1769년 옥스퍼드판을 가지고 번역을 했다 그러면 지금 이 시대에 왜 1769년 판이냐? RV판은 왜 안 쓰느냐? 왜 1769년 판으로 작업을 시작했다가 1762년 판으로 갔느냐? 이런 식으로 판본을 바꾼 이야기를 먼저 해야죠. 사본 얘기가 나오면 안 되죠. 사본 이야기는 별도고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이 수개정 판본들에 대한 이야기가 정동수 씨가 해야 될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어느 영어 판본을 썼든지 다 똑같이 킹제임스 버전이고 1611년 판본이라는 이름을 써서 1611년 킹제임스 영어 성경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려면 RV 판을 가지고 번역을 했더라도 1611년 킹제임스 영어 성경을 번역한 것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RV판이 왜 중요하냐면 로스 선교사가 만주에서 의주 사람들과 더불어서 한글 성경 쪽복음을 출판을 했을 때 그때는 RV 이전 판을 썼습니다. 로스 성경의 신약 성경이 완간된 뒤에 북쪽 지방 사투리가 너무 많으니 중부지방, 서울, 경기 그리고 저 남쪽 지방 사람들은 읽어도 뭔 소리인지를 모르겠다라고 하는 걸 발견한 겁니다. 한글로 번역했는데 한국 사람들이 못 읽는 겁니다. 읽어도 뭔 소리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사들 전체의 대표자들을 모아서 공동으로 성경을 다시 번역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때에 이 RV 버전을 씁니다. 그러니까 개역 한글판, 개역 개정판의 모판은 이 RV 버전을 가지고 번역을 한 것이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한글 문체를 손보고 다듬어 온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정동수 씨나 이성호 씨의 논리를 적용하면 RV 버전을 썼다고 해서 대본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판본의 정확도가 오히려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정동수 씨나 이성호 씨는 두 가지 차원에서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첫째, 번역해 놓은 결과물인 한글 문체와 문장의 정확도입니다. 그렇다면 기본적으로는 어디로부터 출발을 하느냐 하면 첫째, 영어 실력입니다. 킹제임스 영어 성경을 한글로 옮겼으니 킹제임스 원문을 다루는 영어 실력이 그 한글 번역 문장에 스며들어가죠. 영어 문장을 어떻게 보았느냐. 두 번째, 한글 실력, 이 두 가지가 비교가 돼야 됩니다. 다음 동영상 그 부분을 본격적으로 다룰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